뭐예요?
그로자에서. 그로자에서.
그로자? 저 바꾸셨어요?
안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오케이. 갑니다. 갓 로자. 지금 그래서 어디 갈까요? 맨션? 스탈버? 전 여기서 차를 구하겠습니다. 여기서. 아, 노졌죠? 아, 저기 있다, 버기. 아, 너무 멀리 있네. 오케이.
주유소로 갔어요.
저 지금 노배율에 지금 많이, 어우, 자기장 모임? 셉셉. 제가 아까 이쪽 어딘가에 버기 봤거든요? 많이 멀긴 하죠.
다리 쪽에 버기 하나 있어요. 1번에.
아, 예, 맞아.
이쪽에.
제가 그거 봤어요.
근데 주유소에 사람 있거든요.
잠깐만, 주유소라면 여기 말씀하신 건가요?
네, 그 앞에, 다리 앞에.
아, 오케이.
여기, 2번이요.
아, 오케이, 확인.
틀렸고.
아, 차 온다. UAZ.
네, 그 주유소 있던 차 아닌가?
일로 꺾었어요. 일로 온다, 일로. 1번 집으로 오는 중? 일로 오는 중, 일로? 내 앞에 지나갈 듯?
뒤에도 차 와요. 네.
일단 얼른 차를 끌고 올게요. 딴 데로 이동하시죠, 저희. 아, 바퀴 터트리고 왔어, 이 개자식들.
네.
일단 갈게요. 가긴 가야 되기 때문에. 새 차? Nice get it. 두 대로 갈까? 한 대로?
안
가시죠. 바로 밀배로 뚫고 갈게요, 그냥.
여기.
Come on. 약간 근데 지금 다리 건너는 게 고통일 수도 있겠는데요, 잘하면?
네. 건물 있을 것 같긴 해요.
네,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앞에서 몸빵 서겠습니다. 다시 완승. 나이스 완승. 이게 더 빠르니까
차 없어요.
제가 몸빵을 설게요, 가면서. 센스 있게 차 룸미러에 트리가 달려있네.
근데,
어디 가십니까? 몸빵은 제가 뜁니다.
아, 뭐야, 뭐야.
내가 바로 김고기방패.
간다! 제발. 뭐야, 없는데? 1번 집 올라갈게요. 자기장 개꿀. 야, 좀만. 나이째.
여기 핸드폰.
우선은 클리어해 보여요.
차 소리?
저 스르륵 바꿀게요.
두 대?
일로 들어올 것 같진 않은데? 환승한다.
하나 더.
일로 온다.
조심하세요.
하나 기절.
뭐야?
하나 kill.
얘 바로 킬. 예.
Nice. 아, 끝 정리?
네, 예, 바사, 바사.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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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갸꿀, 갸꿀. 아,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겁나 맛있다.
뭔데요?
스카짱? 목장갑, thank you.
아,
6배? 오케이, 좋구요. 맛있잖아. 지금 여기 위에 누가 어떤 새끼가 있는데?
바로 아래 하나 있는 것 같아요.
그죠?
다리 쪽.
55방향?
네.
차 한 대.
오른쪽.
올라갔다. 예, 언덕배 봤어요?
오른쪽에, 네.
오케이. 요즘 진짜 유튜브 렉이 왜 이렇게 심하지? 아, 나 정말. 이거 한 판 끝나고 다시 한번 바로 껐다 켜볼게요. 저는 982형 찾는 중인데 982형 어딨냐, 얘. 오토바이 아예 일로 올라간 것 같아요. 1번 핑.
올라왔어요?
일로 올라간 것 같아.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네.
제 바로 앞에 있습니다.
네.
여기 정면에 그 검은색 뭐 묻어있는 골짜기 혹시 보이세요? 여기. 골 안에 있어요. 골 안에.
보이는데,
예, 지금 안 보이고요. 예, 숨어있어, 안쪽에. 나왔다, 골짜기. 보이세요, 골짜기 지금? 지금 딱 제 쪽 보고 있거든요, 제 쪽. 아직 안 나왔어요, 골짜기. 1번 안에서. 32명. 아세길에.
봤습니다.
안에 있죠?
오른쪽 봉우리에 지금 이렇게
오케이. 한색 제 앞에 왔고요, 지금. 폭 간다.
있나 봐요.
제 뒤에 flashbang. 저 있는 거 몰라요, 제가.
맞나 봐요.
네, 그런 것 같아요. 나 있는 거 몰라.
네. 오른쪽 봉우리 쪽에 있는 거.
네, 봤습니다. 오케이.
네.
머리 한 대. 진짜 아파요. 지금 약간 오른쪽에서, 오른쪽 담장 쪽에. 좋습니다. 위에서 조져주세요. 아, 나이스. 맛있다, 맛있다. 꼬모와인.
저기 붕대밖에 없어요.
아, 오케이. 총은,
M4 있어요.
아, M, 에이, 에이. 뭐야, 얘. 개쪼래.
네, 아무것도 없어요.
Come on 오랜만에 들어보시죠. 오랜만에 come on. 저 일단 올라가긴 해야 될 것 같은데.
네. 저 위에 일단 아까 차 타고 올라가서 있거든요.
예, 오토바이랑 걔네들은 무조건 있어요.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래도 come on 오랜만에 들으니까 반갑지 않아요?
네.
<clears throat> 보급. 정밀 보급.
누가?
오케이, 좋습니다. 저도 52초 아, 시간 많네. 차 끌고 어디로 갈까요? 뭐예요?
그로자에서 그로자에서
그로자? 총 바꾸셨어요?
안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오케이. 갑니다. 갓 로자.
조심. 사방. 앞에, 네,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잠깐만요. 지금 저 좀 멀리 있거든. 에라. 아.
구덩이 같은데 바로 있는데, 아, 이거 한 명인데. 바로 밑에 있는데.
또 구덩이에 있어요?
네.
잠깐만!
아, 안 돼.
좋습니다. 일단 나 가긴 가야 되니까. 일단 문제는 내가 여기 어떻게 올라가나? 지금 상황이. 지금 개활, 아니, 은엄폐 없고 개활, 아, 나이스.
여기다.
여기다.
아, 네, 보일러나?
겁나 안락한데? 지금 좀 존인 것 같죠, 여기가? 요 뒤쪽.
저 하나 뛰어요.
예, 오케이, 확인.
저 죽이네. 오케이.
복수 성공.
오케이, 애들 알아서 싸우시고. 어부지리? 지리고요. 에미사 바로 앞이다. 흑! 또 자기장 개좋아! 저 보였다, 빼꼬미.
까지 와야 되니까. 요까지 와야 되거든요.
네.
두 명이.
조졌다. 괜히 쐈다.
근데 계속 막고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애답 소리에 놀랐고요, 쟤네들.
헤드 하는데. 뭐 빨고 있는데.
나이스.
오케이. 방금 바위 위에 있었어요. 왼쪽.
이쪽, 여기?
네, 거기. 네. 왼쪽, 왼쪽.
아, 확인.
네, 저기.
확인. 위치 봤습니다. 또 하나 확인.
뒤에. 쟤 죽은 것 같은데요, 방금?
뒤에! 안 돼! 아, 까비.
양각이라 어쩔 수가 없어.
아, 아깝습니다. 아.